어, 저기 있다! 알라우네. 확실히 좀 시들시들해 보이는데? 상황을 봐서 마지막 일격을 가하라고 했지? <laughs> 그때 알라우네가 마지막 힘을 다해서 독가루 같은 거 내뿜지 않았으면 좋겠다. 좋아. 그러면 <laughs> 가까이 다가가서!
속삭임.
어? 뭐야? 지금 너 사람 말 한 거야?
속삭임이 달콤하지만 치명적인 속삭임이 들려왔다.
뭐? 이게 뭐야? 갑자기 식물들이 맹렬한 기세로!
힘이 넘친다. 넘쳐서 흐른다.
<laughs> 싸우는 수밖에 없겠어. 아! 나랑 같이. 얘 이전이랑 너무 다르잖아. 너 너무 세졌어. 줄기도 더 억세졌고. 그 대신 좀 상태는 안 좋아진 것 같지만.
리아 씨, 들리세요? 얼른 귀환하세요. 이쪽에서 알라우네의 위상력 그래프를 확인했는데요. A급 이상으로 위상력이 폭등하고 있어요.
A급 이상? 그거 진짜로 위험한 거잖아.
혼자서 어떻게 해볼 상대가 아니에요. 일단은 귀환해서 함께 대책을 세워요.
응, 알았어. 지금 돌아갈게.